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에서 전해드리는 세종에프엠 오 분 정보 이경애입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립니다. 세종시가 자원 선순환에 앞장서기 위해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보증금 대상 제품 반환 수집소 두 곳을 운영합니다. 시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칠 년 보증금이 인상되면서 보증금 대상 제품을 반환하려는 시민은 늘었지만 일 인당 일 일 서른 병 제한으로 다량 반환을 원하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공간 부족, 악취 등의 문제로 소매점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시는 센터와의 업무 협약으로 보증금 대상 제품 반환 수집소를 도담동 싱싱장터와 조치원 전통시장 주차장에 설치했으며 반환 수집소에서는 반납 수량 제한 없이 모두 반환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운영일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운영하고 아울러 종이, 플라스틱컵 등의 일회용 컵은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 유예 기간인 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보증금 대상 컵 한 개당 삼백 원을 반환 가능토록 추진할 방침입니다. 시 관계자는 반환 수집소 운영으로 시민과 소매점의 다량 반환 등 편의를 제공하게 됐다라며 빈 용기를 반환받을 시 내용물을 모두 비운 후 병 뚜껑과 함께 색상별로 구분해서 반환드리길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원순환 보증금이란 출고 가격과는 별도 금액인 자원순환 보증금을 제품 가격에 포함시켜 판매한 뒤 용기를 반환하는 제도입니다. 일회용 컵 보증금의 경우 커피 음료를 판매하는 백 곳 이상의 가맹점에서 일회용 컵에 보증금 삼백 원의 가격을 반영해 판매한 후 소비자가 반환할 때 보증금을 반환해주는 제도로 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세종시 동지역에 한해 우선 시행합니다. 빈 용기는 규격에 따라 이천십칠 년 이후 출고 수입된 한 병 기준 칠십 원에서 최대 삼백오십 원까지 교환을 해줍니다. 세종시가 운영하는 척척세종 생활민원 기동처리반이 십일 일 시청에서 심폐소생술 이론 실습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번 교육은 기동처리반 업무 수행 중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형태의 응급상황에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심폐소생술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척척세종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독거노인 등 사회 취약계층 가정을 방문해 직접 해결하지 못한 소소한 생활 불편 사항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공공시설물을 기동순찰하며 훼손되고 파손된 시설물을 발견 즉시 보수하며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주최하고 세종시 교육원이 주관하는 제사 회 창의융합교육축제 강연마당이 펼쳐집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과학, 수학, 에이아이, 환경 네 개 분야의 다채로운 주제로 강연이 열립니다. 먼저 이달 이십 일에는 과학 분야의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출신 월드클래스 천문학자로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를 거쳐 현재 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이석영 교수가 모든 것의 시작, 빅뱅을 주제로 강연의 첫 문을 엽니다. 이십일 일에는 수학 분야의 서울대학교 수학과 교수로 서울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장을 역임한 최영기 교수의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아이 수학 공부를 주제로 강연이 있습니다. 같은 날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구독자 육십이만 명의 과학 크리에이터 궤도가 미래의 융합, 인간 대 인공지능을 주제로 강연에 나섭니다. 이어 이십이 일에는 환경 분야 에이씨알 선정 연구성과 세계 상위 일 퍼센트 나노 독성학자로 다양한 매체에 출연하며 대중들에게 생활 속 화학물질의 위험성을 전해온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박은정 교수가 생활 속 유해물질에서 살아남기를 주제로 강연합니다. 이번 강연은 학부모, 교원, 세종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신청은 시월 십삼 일까지 창의융합교육축제 안내 링크를 통해 온라인 사전 접수가 가능하며 강연 당일 자녀 좌석에 한해 선착순으로 현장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오 분 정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